수원의 기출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지수법칙의 확장이죠. 지수법칙의 확장은 이제 여러분들 지수가 여태까지 지수법칙이 통했던 게 모두 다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밑이 같을 때 이렇게 지수가 다 어떻게 됐니? 뭐 더해지거나 뭐 빼지거나 했던 거는 나누기 했던 거 모든 과정들 있잖아. 이게 다 사실은 자연수에 대해서 생해졌지만 이게 이제 실수 전체로 확장이 되더라라는 얘기로 넘어가면 되겠고, 웬만하면 지수가 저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분수로 바꿔버리자. 지수 꼴을. 그게 훨씬 더 편하다, 그지? 역시 여기서 중요한 건 a의 0제곱이 1이었다는 것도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 a의 마이너스 n제곱이 a의 n승분의 1이다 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다는 상태에서 지금 이걸 푸는 거니까, 요거는 뭐 내가 딱히 얘기는 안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그걸 활용하느냐 거기에 초점 맞춘 거지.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거예요. A 루트 2다. 아니 그러면 우리는 중학교 때는 잘했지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보는 것도 한번 해보자는 얘기고, 그 다음에 B는 3의 4분의 1제곱이죠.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야. 사실은 이 제곱근이라는 게 중학교 때도 이렇게 됐지만 일단 x가 양수라 가정을 하고 갔을 때 우리가 얘를 구해야 되잖아. X를 구해야 되니까 양변에 2분의 1 제곱을 취했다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된 거죠. 그럼 x가 a의 2분의 1인데 2분의 1제곱? 이게 결국엔 루트였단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만약에 여기 이제 n제곱근이 들어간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그럼 그 원리로 인해서 이런 그 원리에 의해서 x는 이 원리와 똑같이 쫓아가가지고 말이지. 아, 그냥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그러니까 제발 이건 약간 규칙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겠다는 거죠. 이렇게 될 것이니까 결론적으로 쓰게 되면은 얘는 이렇게 해서 쓰겠다. 약속적으로 이 n이 2일 때는 쓰지 않았던 거야. 뭐 됐고, 이제 뭐 그건 잡소리였고. 자, 그럼 나머지 한번 이제 보도록 하죠. 자, 그랬더니 이제 얘를 나타내라 라는 거야. 저렇게 나오면 이제 6 같은 거를 2와 3으로 쪼개줘야 돼. 숫자를 자꾸 쪼개야 되거든. 쪼개자. 주어진 숫자를 쪼개서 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물론 이게 조금 더 어려워지면 당연히 얘네가 더 복잡해지겠지. 자, 2 곱하기 3에 여러분들 8분의 1제곱이라 쓸 수 있겠고, 결국 얘는 2의 8분의 1제곱에 3의 8분의 1제곱을 갖다가 써달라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여긴데 어떡하느냐 라고 하면은 선생님 여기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4분의 1제곱을 해주면 되잖아. 그치? 4분의 1제곱. 아, 그래. 너 a 8분의 1은 a 4분의 1제곱일 거야 라는 거고. 그지? 3의 8분의 1제곱이지. 그지? 그렇게 되면은 너는 어떻게 돼? 8분의 1이니까 양변에 몇 제곱? 2분의 1제곱 들어갔겠지. 등식의 성질의 성립에 의해서 양변의 같은 제곱하고는 똑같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3의 8분의 b의 2분의 1제곱이야.
이렇게 답을 써도 되고, 답은 사실 이제 객관식이었습니다. 제가 다 주관식으로 만들었죠. 특징이. 요걸 요렇게 써도 사실 상관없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쓰는 것도 양쪽에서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된다는 거야. 자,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2번을 가보도록 하면은, 자, 저게 좀 복잡해진데 이제 확장이 됐죠. 자, 확장이 됐고 계산해봐라. 자, 앞부분은 계산하니까 루트 3 곱하기 2루트 3이니까 여러분 A의 12제곱이 되겠지. A의 12제곱. 자, 여러분 지수만 써요. 자, 나누기가 들어왔지. 그러면 그 다음 거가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게요. 조심해야 되는 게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이면 반드시 여기서 앞에서 해서 뒤에 거 지수를 빼야 돼. 거기까지만 빼주면 되지. 저 뒤에 있는 너는 영향은 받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일단 써보면, 자, 보세요. 잠깐 요거 정리 한 번만 해줄게. 이렇게 되고 곱하기에 여러분들 이제 요게 좀 어렵잖아. 요 3이 지금 조그만 게 요게 A의 3분의 1제곱에 이렇게 됐다는 얘기거든. 자, 그럼 A의 제곱이란 얘기예요. 그럼 그냥 쭉 계산하면 되겠지. 여기서 이제 지수 계산이잖아. 자, 12 빼기 3 여기까지 빼기야. 빼기 빼기. 그다음 플러스 2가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몇입니까? A 14에서 3 보니까 A 11 요런 식으로 이루어지겠지, 그지? 맞아? 6이 아니고, 아이고 잠깐만, 왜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왜 6, 이게 여러분들 큰일 나죠. 이러면 6이죠. 죄송합니다. 2, 4 루트 3이니까 요게 6이죠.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고. 분명히 준비를 했는데. 자, 이게 그래서 이게 뭐예요? 5가 나왔다는 얘기지, 그지? 이게 뭐 이렇게 간단해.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뭐야? 결국 얘가 얘래. A의 K승이래. A의 K승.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K가 뭐겠다? 정답은 K가 5가 되겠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그냥 지수가 확장됐다고 좀 그렇게 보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저게 어려워요. 이게 꼭 나오죠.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는 잘 안 나오는, 수능에서는 이미 지금 솔직히 저 정도까지는 좀 많이 못 봤고, 당연히 과거에는 그랬지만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안쪽부터 여기서부터 주황색을 먼저 한번 봐봅시다. 제가 한번 주황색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자, 안쪽부터 써주시는 게 헷갈리지 않아요. 쓰셨지? 좀 크게 써줄까요? 자, 주황색부터 써볼게. 크게 써보자. 아, 오늘 선생님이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조금 그런데 양해 바라고, 코맹맹 소리가 좀 있을 수 있어. 요거까지 쓴 거예요. 이게 A 곱하기 루트 A거든. 자, 그런데 얘는 또 누가 쓰여졌냐면 3분의 1제곱이 쓰였다 라는 얘기야. 요렇게 먼저 계산하시고, 1이죠. 1 더하기 2분의 1. A 안에서 일단 지수 계산해 주시면 3. 네? 3분의 1. 그럼 A의 2분의 1제곱이네? 그죠? 누가? 주황색이 2분의 1제곱이었다. 요렇게 되는 거야. 그죠? 문제 없어요, 지금까지는. 자, 그런데 그 다음 과정을 이제 한번 보면은 또 누가 있어? 앞에 A가 곱해졌고 아직 하나 더 남았지. 하나 더 남았던 과정이 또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일단 가보면 1을 얘가 일단, 자, 이제 여기까지 온 거에서 누굴 곱해준다? 자, 이제 얘를 곱해줘봐서 그냥 여기다 뒤에다 곱하면 상관은 없죠. 자, 여기 또 A 2분의 3제곱일 겁니다. 그죠? 최종적으로 얘 뭐였다? 얘가 이제 요 안쪽 다 한 거. 요 안쪽 이렇게 다 한 거. 마지막 뭐 남았다? 4분의 1제곱 남았어요. 다. 이렇게 돼서 A 8분의 3이라. 두 개가 서로 서로네. 서로 서로 맞네. 자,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정답은 11이다. 안쪽부터 좀 해결해서 간다는 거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3번은 11이지. 그 다음 4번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고, 아, 이런 거 나오면 당황스러운데, 사실 당황할 건 그렇게 없고요. 그냥 보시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첫 번째 방법은 일단 가장 일단 계산을 하는 건데, <clears throat> x제곱을 일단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보시는데, 물론 이걸 좀 다르게 보는 방법도 하나 익혀둘 거고, 얘를 제곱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도 한번 봐보자. 한번 이걸로 연습. 자, 이거 그러면 이거 되고, 플러스에 2에 마이너스 1에, 여러분들 자 보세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치? 받아들일 수 있겠지. 칙칙 지워져서 x제곱은 그냥 2분의 1이었단 얘기야. 이렇게 되는데, 이거 지금 질문하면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그냥 그걸로 하면 거고. 그러면 선생님 뭐야? 선생님 이거 2분의 1 놓고 x 넣은 건가요? 그랬더니 x가 사실은요 뭐냐면은 x 잘 보세요. 아니 루트 2 대 그냥 루트 2야. 그 루트 2분의 1이지, 그지? 아, 이거야. 이거였었네. 숨겨놨는데 페이크를 줬네 우리한테. 이렇게 이거였다는 거지. 그럼 결국엔 다시 쓰면 사실 2분의 루트 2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 보니까 1번 방법대로 하게 되면은, 그지? 따라서 자, 결국에는 저거 안에 거 써보니까 2분의 루트 2 더하기, 얘들아 요거 하면은 2분의 1 더하기 4니까 2분의 9거든? 루트 2분의 루트 9예요. 그죠? 에이, 이게 뭐야. 2분의 루트 2 더하기, 자, 여기서 이거 3이잖아. 그치? 2분의 3 루트 2. 정답이 그래서 2 루트 2고 제곱하라 하셨으니 정답은 8이에요. 그죠? 자, 근데 뭐 여기까지는 뭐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고, 그냥 계산할 수 있는 거고, 또 하나의 좀 다른 걸 좀 하나 살펴보면은 저 x제곱 플러스 4가 재밌다는 거지. 사실 재미는 절대 없고, 그냥 그대로 넣게 되면은, 예를 들면 두 번째 방법은 얘를 그대로 써본 거야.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로 그냥 지금 바로 써보고, 자, 플러스에 저 안에 제곱됐잖아. 이 녀석을 바꿔본 거야. 그러니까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에 제곱 플러스 4지. 요걸 딱 보는 순간 완전 제곱으로 약간 빙의를 해서 이게 어떤 거랑 같느냐라는 거야. 여러분들 완전 제곱 했을 때. 결국에는 이거 계산하고 계산하면은 가운데서 지금 뭐 생겨? 마이너스 2 생기잖아. 그럼 플러스 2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된 거거든? 잠깐 이렇게 내가 안 쓰고 이렇게 써버리면, 이렇게 4로 써버리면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2에 이렇게 되지. 아, 얘가 뭐냐면은 요렇게 될 수 있겠더라. 완전제곱으로 풀린다. 아, 그럼 너가 요런 것도 하나 있다고. 한번 좀 보는 거는 지금은 연습이라 생각하시면 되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되면은, 자, 우리 좋아하는 거 나왔죠? 절대값 루트 2 플러스 루트 2분의 1이겠다. 요걸로 그냥 결국 양수니까, 그지? 얘랑 얘랑 지워주고 답은 2루트 2겠네. 이렇게 똑같아. 그지? 좋아. 소리가 나가고 있겠지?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소리가 안 나가면 답이 없어요. 자, 이제 5번인데, 5번 별표야. 5번. 5번이랑 6번은 좀 별표 쳐놓고, 뭐, 내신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수능을 준비한 친구들, 모의고사 준비한 친구들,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거지만 거대한 것들. 일단 이건 지수로 표기하라는 얘기야. 저런 거 나오는 순간 지수로 바로 표기해줘야 되는데, 자, 일단 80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지? X분의 1로 처리할 수가 있겠지. 양변에 x분의 1제곱을 취하고, 자, 두 번째는 저걸 y분의 1이니까 10분의 1에, 그리고 제발 모양 좀 맞춰서 써줍시다, 여러분. 이 모양을 가끔 안 맞추시는데 모양을 맞추셔야 돼. 이쪽에다 숫자를 놔두고 웬만하면 지수꼴 였다 놔두고. 얘가 키웠어요. 이때 문제는. 잘 봐. 얘가 키웠는데 왜 그러냐면 A의 Z가 8이래. 얘가 8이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문제였다고. 자, 무슨 얘기냐면 Z분의 1이 나와야 돼. 그지? 이게 근데 A의 Z가 나오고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Z분의 1을 만들고 싶어서 내가 양변에 Z분의 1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딱 해놓은 상태에서 보니까 A는 일단 2의 Z분의 3이 나오고, 너가 없었으면 좋겠어, 3분의 1이. 그래서 양변의 3분의 1제곱을 다시 취해준다는 느낌으로 가셔도 돼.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선 괜히 실수하니까. 자, 그럼 결론이 나왔어요. 아, 그러면 뭐야 이거? 그렇구나. A의 3분의 1제곱은, 그치? 2의 Z분의 1제곱이구나. 요렇게 된다고요. 이해되겠어요? 자, 요러고 쓰고 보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요게 뭐예요? 이거 지수예요. 지수를 준 거라고요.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A다, 그지? 아, A야. 자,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더해진 거 보니까 선생님 안 같은데? 자, 얘 봐야지. 요거 재련해야지. 요렇게. 요렇게 됐었으니까. 아, 80과 10분의 1은 곱했구나. 왜? 지수가 여러분들 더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 그냥 뺐대, 뺐대. 지수가 빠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야, 여러분들. 잘 봐. 이렇게 곱하기 2의 y분의 2 나누기 2의 z분의 1 이렇게 됐을 때. 자, 그러면 다시 나누기, 그지? 뭐 한 거야? A 3분의 1이야. 자, 이게 전혀 겁먹을 필요 없는 거지. 이게 여러분들 1 나왔다는 얘기 아니야. 그지? 그렇대. 뭐야, 1이 나왔대. 근데 여기서 이제 1에서 틀리는 거야. 잘 들어봐. 자, 이거 왜 틀렸냐면, 봐봐. 지수가 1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계산이 된 게, 잘 봐. X분의 1에, 그러니까 결국 얘가 이퀄인데, 그죠? 곱하기 2의 y분의 2고, 나누기 2의 z분의 1인데, 그지? 봐봐. 이때 이걸 1로 놔서 틀린 거야. 그게 아니고, 얘가 지수가 1이었다는 얘기는 여러분, 얘가 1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2예요, 2. 누가? 이 값이 2가 나왔다고. 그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어려워할 거 없이 이거 8이죠. 자, 8이고 곱하기로 들어갔으니 뭐 이런 식으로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게 뭐라고요? 다시 2라고요. 이렇게 되겠다고. 그지? 양변에 그냥 이거 곱해버리고, 그지? 뭐 계산하는 건 문제 없을 거니까. 자, 4가 A 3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계산하는 게 편해요. 양변에 세제곱하면 되겠습니다. 양변에 세제곱 해주면 되겠습니다. 4의 세제곱 64. 이런 식으로 이어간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조심해야 됐던 게 여기였었어요. 이거 1로 계산하면 안 된다고. 지수가 지금 1이라고. 계산한 값에 지수가 1이다. 오케이? 이해되겠지? 자, 요런 식으로 좀 끌고 가면 좋겠다. 자, 이번 시간은 6번까지고요. 그 다음 시간은 좀 약간 스포하자면은, 이걸 이제 로그 정의가 나오고, 이제 지수를 벗어나는 건데, 점점 제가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거는 또 너무, 너무 처음부터 또 어려운 걸 하면은 알잖아. 수학이 하기 싫어질 거니. 자, 점차 난이도를 높이도록 할게. 자, 일단 또 가보자.
자, 그랬더니 여기서 일단 부분분수를 당장 기억하시고, 자, 무슨 얘기냐. 자, 일단 더하겠대. 저 지수를 더하겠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밑은 다 A로 고정한 상태에서 2, 3이라 그랬잖아. 그지? 2, 3이 저기 2 곱하기 3이야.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거 써보면 A 2 곱하기 3분의 1을 쓸 거고, 자, 곱하기 두 번째 A 3 곱하기 4를 쓸 거고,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 가겠다는 거야. 봐봐. 2, 3, 4가 되겠고 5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가면서 A 1이지, 그치? 근데 이걸 구하라는 거야, 결국에는. 이걸 구하라. 결국에는 또 저걸 구하라네. K를 구하라. 그러면 아, 이거 밑은 같으니까 누가 같겠다? 지수 같겠다로 문제 푸는 건데, 자, 뭔가가 있어요. 자, 부분분수 기억하시죠? 부분분수. 여러분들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과정으로 고1 때 배운 거지? 이렇게 되면은 이게 자꾸 안 되는 거는 안 해서 그래, 솔직히 말해서. 자꾸 하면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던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이 녀석 누구야? 아, 이 녀석 똑 떼서 너 여기가 계산돼야 돼. 나는 누구 갖다가? 그러니까 지수와 로그니까 지수나 로그 쪽에는 로그는 로그의 채점에 맞출 거고 지수는 완전 지수 초점 맞추겠지. 자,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거를 한 번만 싹 봐봐. 요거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봐봐. 3 빼기 2분의 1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니 느낌 오네. 앞에서부터 쭉 어떻게 된다? 아, 2분의 1 빼기 3분의 1 에다가 아, 3분의 1 빼기 4분의 1에다가 쭉쭉쭉 가서 9분의 1 빼기 10분의 1이야. 그럼 어떻게 돼, 결국에? 지워지게, 그치? 이렇게 2분의 1 빼기 10분의 1 남았습니다. 2분의 1 빼기 10분의 1. 자, 여러분들 계산해 주시면은, 자, 이거는 10분의 4가 되면서 몇이에요? 맞니? 10분의 4, 5분의 2가 되겠지. 맞습니까? 그죠? 자, 좋습니다. 그랬더니 2가 누굽니까? 결국에는 얘가? 그치? 조심해야 돼. 이때 또 이거 나는데, 와, K 5분의 2 해가지고 답이 4네. 이렇게 하면 틀려요. 얘가 여러분들 K분의 1이 5분의 2니까 K는 2분의 5예요. 그죠? K는 거의 다 2분의 5고, 그치? 2분의 5고, 우리는 10K를 구하랬으니 정답은 25가 되겠습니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수법칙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수법칙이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섞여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하길 바랍니다. 아시겠지? 자, 그 다음 또 이제 아까 스포했던 것처럼 로그에서 한번 또 뵙도록 하죠.